윤석열 대통령께서 어제 신임 대법원장 후보로 조희대 성균관대 법학전문대학원 석좌 교수를 지명하셨습니다. 조희대 교수님은 오랜 기간 판사로 재직하고 대법관으로도 6년간 재직한 바 있습니다. 대법관 퇴임 이후에는 변호사 개업을 하지 않으시고 대학 로스쿨에서 후학을 양성하는 데 전념해 오신 분입니다. 합리적이고 소신 있는 인품으로 신망이 두텁고 대표적인 원칙론자로서 법조 안팎의 많은 존경을 받고 계신 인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사법이 더 이상 정쟁의 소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법 시스템까지 비리방탄의 소재로 삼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난달 초 민주당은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를 내세워 이균용 전 대법원장 후보자의 임명 동의안을 부결시켰습니다. 거론되는 의혹에 대해 충분하고 소상한 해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악의적인 프레임을 덮어씌우고 말꼬리 잡기와 같은 방식으로 사법부의 최고수장 자리를 결국 공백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수없이 많은 논란을 야기했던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퇴임한 이후 조속하게 후임이 임명되었어야 마땅합니다. 민주당이 5만 가지 이유를 들어 사법 공백을 초래하는 이유는 결국 각종 부정부패와 범죄 행위에 연루된 당대표와 의원들이 무수히 많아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되는 것이 두렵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자당의 당리 당략을 위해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마저도 침해하는 민주당이 과연 민생을 논할 자격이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가의 사법 시스템은 어떤 경우에도 정상 작동돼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민주당은 경제가 어렵다, 민생이 힘들다고 했습니다. 나라 곳간이 거덜나든 청년들이 감당하지 못할 빚을 떠안든 상관없이 돈을 마구 뿌려서라도 경제 성장률을 올려야 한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민주당이 민생이나 경제와는 아무 관련도 없는 국무위원 탄핵을 또다시 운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정쟁형 현수막을 우리 당이 먼저 솔선수범해 철거하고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본회의장에서의 야유와 비난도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야당 인사에게 깍듯이 예의를 갖추는 모습이 이어졌고 국민들은 모처럼 국회에서 상생과 협치의 싹이 틔워지나 기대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민주당의 모습은 이런 국민적 기대를 처참히 짓밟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런 불법도 없는 국무위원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탄핵 협박, 해임 겁박을 일삼고 정부를 비난하기 위한 정쟁형 국정조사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걸핏하면 나오는 탄핵 주장에 이제 넌덜머리가 날 지경입니다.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정부 흔들기, 대통령 비난에만 집중하는 야당의 모습은 참으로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박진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는 해임 건의안을 민주당이 단독으로 강행 처리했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는 해임 건의안은 물론이고 탄핵 소추안까지 통과시켜 역대급 폭우가 내렸던 지난 여름 재난안전을 책임지는 주무부처 장관의 공백을 이야기한 바도 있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 김영호 통일부 장관에 대해서도 탄핵을 거론해왔습니다. 공정한 사법정의를 실천해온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눈에 가시라도 되는 양 틈만 나면 탄핵과 해임을 주장합니다. 임명된 지 석 달도 안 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에게까지 근거 없는 탄핵을 주장하니 민주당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탄핵과 정쟁만 가득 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 나라 살림인 예산안 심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국민의 삶과 직결된 민생법안들이 쌓여 있습니다. 불공정 채용 행위를 방지하는 채용절차법, 전세 사기 범죄를 가중처벌하는 특경법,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완화법과 실거주 의무 폐지를 담은 주택법 등 대표적인 부동산 대책법안도 국회에 장기간 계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민생입법, 예산심사 등의 국회가 해야 할 일이 산적한데 민주당은 국무위원을 겁박하고 대통령의 손과 발을 묶어둘 궁리만 합니다. 국무위원회에 대한 습관성 탄핵과 해임, 무분별한 국정조사는 국회에서의 건전하고 생산적인 논의를 가로막고 갈등만을 키워냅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이 민생의 최대 방해꾼이라는 지적을 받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탄핵 겁박, 막무가내 입법 폭주, 정략적 국정조사 요구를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2대 국회의원 총선 국외 부재자 신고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선이 약 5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재외투표는 본선거 2주 전인 내년 3월 27일부터 4월 1일까지 실시됩니다. 전 세계 700만 재외동포 중에 약 200만 명 정도가 유권자입니다. 국내 선거와는 다르게 재외선거 투표를 하려면 우리나라 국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사전에 신청 절차를 통해 재외선거인 명부에 등재되어야만 합니다. 그 신청 절차인 국외 부재자 신고가 이번 일요일인 11월 12일부터 시작됩니다. 투표권이 있는 재외동포분들께서는 반드시 그 기간 내에 등록해서 내년 총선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에 머무르는 지인, 동포사회의 주변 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알려서 보다 많은 재외 국민들이 총선에서 투표할 수 있도록 관심과 독려를 부탁드립니다.